기온에 민감한 주행거리, 내연기관차와 비교하면 다소 아쉬운 점도 있었던 테슬라. 하지만 다시 한번 주행거리 경쟁에 불을 붙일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모델3 하이랜드의 상위 트림 모델3 플러스입니다. 중국 공업정보화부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이 차량은 현재 중국 출시를 위한 마지막 규제 절차를 밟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모델3 플러스는 기존의 후륜구동 모델을 기반으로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배터리인데요. 그동안 테슬라는 중국산 씨에이티엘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해 왔는데 이번에는 국산 리튬이온 배터리 엘지에너지솔루션 제품으로 변경됐다고 합니다. 새로운 모델3 플러스는 기존 모델3 후륜구동 모델을 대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국내에서도 판매 중인 모델3 후륜구동 역시 조만간 모델3 플러스로 교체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국내에서 모델쓰리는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전기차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약 일만 대 넘게 판매되며 국산 준중형 대표 모델인 아반떼에 이어 국내 판매 이 위를 기록했죠. 올해 상반기에도 삼천육백 대 이상 팔리며 여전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아반떼는 넘사벽 수준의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이번 모델3 플러스가 출시되면 경쟁 구도는 조금 더 흥미로워질 것 같습니다. 최근 새롭게 출시한 BYD의 씰, 현대 아이오닉 식스가 대표적인 경쟁 모델인데요. 차체 크기와 주행 가능 거리를 보면 아이오닉 식스가 제일 우수해 보이고 BYD의 씰은 테슬라 모델 쓰리보다 큰 차체 크기를 가졌지만 주행 가능 거리가 다소 아쉬운 부분이죠. 그런데 테슬라가 배터리를 바꾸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효율과 항속거리가 개선되면 지금보다 더 확실한 주행거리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새로운 모델 쓰리의 차체 크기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전장이 사천칠백이십 밀리미터, 전폭이 천팔백사십팔 밀리미터, 전고가 천사백사십이 밀리미터, 휠베이스가 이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로 기존 모델 쓰리와 동일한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역시 풀 체인지가 아니기 때문에 큰 틀은 유지되지만 디테일은 조금 달라졌는데요. 전면부는 더 얇고 날카로워진 신형 엘이디 헤드램프가 눈에 띄고 후면부에는 모델 S를 연상시키는 디퓨저와 C자형 테일램프가 적용돼 한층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차량 좌측 하단에는 중국어 레터링과 함께 모델 쓰리 플러스 마크가 추가돼 기존 모델과 차별화도 시도했습니다. 실내는 여전히 테슬라답습니다. 모든 버튼을 덜어낸 미니멀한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죠. 전면 중앙에는 십오 점 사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고 이 열에는 팔 인치 디스플레이, 듀얼 무선 충전 시스템, 여기에 ambient light 등 감성적인 요소도 일부 추가됐습니다. 마감 소재도 알루미늄과 패브릭을 조화롭게 사용해 디지털 감성을 살리면서도 감각적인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기능 중심이지만 단순함 속에 정제된 디지털 감성으로 제네시스나 벤츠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테슬라만의 매력은 여전합니다. 성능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중국 씨엘티씨 기준으로 육백삼십사 킬로미터, 최고 출력은 삼백육 마력, 기존 후륜구동 모델보다 약 사십 마력이 높아졌고 제로백은 육 점 일 초, 최고 속도는 이백 킬로미터, 공차 중량은 천칠백육십 킬로그램으로 기존과 동일합니다. 이번 모델은 확실히 퍼포먼스보다는 주행거리 향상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는 오는 구월 중국 시장을 시작으로 이뤄질 전망인데요. 정확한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풀 체인지가 아닌 점을 감안하면 가격 변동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모델쓰리가 국내에서 판매 중이고 배터리도 국산 엘지에너지솔루션 제품이라는 점에서 국내 출시 가능성도 매우 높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모델3 플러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더 길어진 주행거리, 더 정제된 디테일, 그리고 국산 배터리 탑재까지. 과연 테슬라는 다시 한번 아이오닉 식스와 BYD 씰을 앞서는 챔피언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